음, 매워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쿠조입니다.
도영입니다.
여기서부터
여기까지 다 먹는데.
천구백팔십 년도에 오픈해서 대성황리의 서대문구에 김밥 꼭 먹어야 하는 맛집 연희김밥입니다.
아이, 맵네 진짜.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들 먹으면 안 되겠다. 화고네.
김치랑 한번 먹어볼게요.
여러분은 김밥 좋아하시는 거 있으세요? 어떤 종류 김밥을 좋아하십니까?
국물이다, 국물.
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나?
<laughs> 국물. 돼지의 축복인가 봐. <laughs> 그리고 먹어볼게요. 음!
먹으니까 더 맛있지?
데워 드세요. 와, 치즈김밥은 진짜 따뜻할 때 드셔야겠는데?
아무래도.
음,
이건 뭐지? 햄 김밥이라고 하니까 햄이 과연 얼마나 들었을까요? 이거 햄 맛은 어떨까요? 햄 감별사인 제가 먹어보도록 하죠.
음,
리챔 뭐 이런 것 같아. 리챔.
김치. 음. 햄김밥은 솔직히 별로 메리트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김밥이 더 낫겠다.
음, 리챔이나 이런 우리나라 그 스팸 종류 있다 이거.
음.
그런 맛이다.
요즘 짠 걸 잘 안 좋아하시니까 단짠단짠을 먹는데 그냥 짠 건 안 드시잖아요.
골라봐라 내가 세 개 중에서.
오징어 빼고.
음, 그리고 세 개.
음, 고추 한번 먹어봅시다.
고추 장아찌를 통으로 넣어 썰었어요. 꼭다리 망했어요. 다 터져 나왔어요. 그래서 따로 먹고 있습니다. 저는 먹어보겠습니다.
근데 이 집 매운 김밥은 확실하게 매워서 좋은 것 같아요.
이것도 맵다.
음. 청양고추를 장아찌로 만들어서 넣은 것 같아요. 확실하게 매운맛을 내준다. 근데 이게 인위적인 뭐 캡사이신 맛 그런 게 아니라 진짜 고추에서 나오는 매운맛입니다.
고추 장아찌 김밥이네.
음, 음.
맛있다.
입맛 없을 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 라면이랑.
칼국수,
음, 음,
술국, 해장국, 감자탕. 확실하게 매운맛이 있네.
음.
아, 배부르다. 고추김밥 마지막입니다.
아침에 먹으면 속이 확 올 수도 있겠어, 매워서.
아까 오징어김밥 속이 확 왔다 이거.
음. 지금은
매콤멸치 시간입니다.
맛을 한번 봐야죠.
오, 비주얼 좋다.
음, 음, 음. 같은 양념 맞다.
아, 오징어 그거랑 맵겠네 이것도.
음, 음, 맵다. 음,
매운 거 확실히 매우니까 침 돈다 막.
더 맵다. 이게 양념이 많아가지고. 어, 매워.
음,
어, 맵다. 이거 장난 아니다. 이건 진짜 맵다.
어.
매운 거 좋아하시면 꼭 드세요.
아침에 좀 먹기 위험한 것들이 이 집 김밥은 매운 것 같아요. 빈속에는 드시지 마세요.
어, 매워. 진짜 맵네 이거.
아직 매운 게 하나 더 남았다. 매운데 입맛 땡기는 매운 막 그런 거 아니에요. <laughs> 그냥, 그냥 맵다.
그냥 맵다.
<laughs> 근데 맛있다. 이건 약간 좀 캡사이신스럽네 약간.
어, 매워.
음, 이것 때문에 먹는 것 같다.
음, 생각보다 맵네요.
어. 막 못 먹을 정도로 그렇게 매운 건 아닌데. 마지막
하, 매워. 마지막.
참치. 사이드 대표 김밥 하면 참치김밥이잖아요. 부드러운 마요네즈랑 참치, 그걸 싹 감싸주는 깻잎. 여기도 오이가 들어있어요. 먹어볼게요. 이거죠, 이거. 참치김밥 하면 딱 알 수 있는 그 맛입니다. 다른 데랑 큰 차이가 나는 맛은 아니에요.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 친숙하고. 단무지가 있었으면 참 오늘 더 맛있었을 텐데. 음, 그건 좀 맛있습니다. 마요네즈가 적당히 들어있다 그래야 되나? 그래서 많이 느끼하진 않네요. 누워서 빈둥거리는 김도영입니다. 음, 끝. 드디어 대망의 연희김밥 기본김밥입니다. 뭐 안 열어봐도 알 것 같아요. 그냥 오이, 연근, 그냥 당근, 우엉, <laughs> 우엉, 우엉.
<laughs> 그냥 오이. 연근이 아니라 우엉이지.
김밥 하면 생각나는 추억이 있으십니까? 한국 사람이라면 김밥 하면 생각나는 추억은 소풍, 아, 소풍, 그리고 소풍. <laughs> 잠깐, 그러니까 너무 한정적인데 김밥 할까 소풍밖에 생각이 안 나지.
김밥?
음, 우리 업계에서는 김밥 하면 참 그런 게 있습니다. 현장에서 먹는 거. <laughs> 영화인들과 희극인들에게는 큰 힘이 되는 김밥입니다. 물론 밥차가 오긴 하지만 간식으로 참 많이 나왔었어요, 김밥. 근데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때마다. 제발 김밥에 추억이 있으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특별한 장점도 특별한 단점도 없는 그냥 김밥이에요.
안 된다. 잠들 뻔했다. 어, 잠들 뻔했어. 진짜 그대로 잘 뻔했다. 난 참치김밥이네. 참치 기름이 좀 더 들어가 있으면 참치가 부드러울 것 같다. 약간 좀 뻑뻑한 느낌. 참치김밥 끝. 기본 김밥이요?
오징어 김밥입니다. 연희김밥 하면 오징어 김밥이라고 들었어요.
오징어김밥.
시그니처다운 오징어 김밥인가? 과연 어떤 맛일까?
먹어보니까 충무김밥 양념 같다.
충무 양념. 오. 또 고양이가 갑자기 사라졌습니다. 마지막 중량을 이기지 못하고 저기 다시 누웠습니다. 먹어볼게요. 약간 질감은 오징어 젓갈 같은데? 아, 너무 맵다. 오징어 김밥 먹으러 갈 만한 특별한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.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추천입니다. 오징어 젓갈 같은 거 못 드시면 힘드실 것 같긴 해요. 장난 아니다. 음. 끝.
마무리하러 왔습니다. 물컵도 물컵. 확실하게 매운맛이다. 음, 매워. 배불러서 안 먹은 게 아니라 매워서 안 먹는 거다, 지금. 왜 마요네즈 있으면 마요네즈 뿌리면 진짜 맛있을 것 같다. 마지막입니다.
끝. 자, 이렇게 해서 연희김밥을 다 먹어봤습니다.
다 먹었습니다.
정말 에스엔에스라든지 에스엔에스가 아니라도 그 동네 주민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사랑받고 있는 그런 김밥집이에요.
연희동에 있는 거 그럼 연희김밥이니까 열심히 먹었습니다.
음, 김
생각보다 많다. 열두 줄이니까.
먹어본 것 중에 두 가지 맛있었던 거 알려주십시오.
뭐라고 해야 되지? 김밥 자체가 인상이 그렇게 안 남는 것 같다 나는.
인상이 안 남다고?
어.
그 매운 걸 먹고도.
그러니까 맵다는 인상이지 맛있다는 인상은 안 남는다 얘가. 아 매워 이런 거 있지. 우와 이거 진짜 맛있는 김밥이다 할 만한 거는 별로 없은 것 같아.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맵고 맛있다고 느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결정적으로 나는 젓갈도 안 좋아한다 얘가. 너무 자극적이었다. 맛있다기보다. 뭐가 맛있었는데 얘가.
멸치김밥.
아 멸치김밥 괜찮긴 했다.
음, 멸치김밥 맛있었고 유부김밥도 맛있었습니다.
달달한 거. 어.
아쉬웠던 거는 기본 김밥의 맛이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습니다.
기억이 안 난다.
오징어 김밥이 맛이 없거나 그렇다기보다 너무 자극적이었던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. 마요네즈를 좀 곁들여 드시면 좋지 않을까.
마요네즈 진짜 괜찮을 것 같아.
나머지 뭐 참치김밥이나 뭐 이런 것들 그냥 어 그냥 먹을만 하구나.
그냥 그냥.
쿠조형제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전메뉴 챌린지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을 부탁드립니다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
안녕. <laughs> 아무 말도 안 했다.
아침에 김밥 먹으니까 출근하는 것 같다.
아침에 김밥 먹는데 출근한 것 같은데.
아침에 출근할 때 김밥 먹는 거 아이가?
누가?
사람들.
아니? 나 한 번도 안 먹어도 출근하는데 김밥.
난 출근 안 해봐서 잘 모르.
근데 왜 그런 얘기 하는데? 그런 편견을 가지지 마라.
그럼 왜 파는데, 길에서?
그럼 급한 못 먹은 사람 사 먹으러 사는 거지. 전부가 김밥 먹은 거 아니야, 이거.